집에서 혼술하기 딱 좋은 메뉴 하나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명란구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를 보면 간단하죠? 먼저 기름을 두르고 명란을 구워줍니다. 명란 구울 때 기름이 많이 튀니까 그 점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 기름이 많이 튄다 싶으면 뚜껑을 활용해줍니다. 야무지게 구웠죠? 이렇게 구워주는 게 맛있습니다. 참기름은 하나, 둘. 양파는 얇게 썰어주는 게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다 썬 뒤에 물에 몇 번 헹궈서 매운기를 빼줘요. 오이는 약간 두껍게 썰어줘도 괜찮아요. 그리고 비스듬하게 넓게 썰어줍니다. 고추는 양 끝에 날리고 반으로 잘라줍니다. 저는 맵찔이라서 씨랑 매운 부분들을 다 제거해줬어요. 명란은 얇게 비스듬하게 썰어줍니다. 너무 굵게 썰면 짜요. 접시에 가지런히 놓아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시치미 전체적으로 뿌려주면 더 좋습니다. 간단한 재료에 간단한 손질인데도 정말 맛있습니다.
오늘 준비한 술은 오토코야마 도쿠베츠 준마이입니다. 홋카이도를 대표하는 브랜드죠. 주도가 높아서 가라구지한 맛이 특징입니다. 남성들을 사로잡는 맛이죠. 과음하면 몸에 안 좋으니까 딱 한 잔만 먹겠습니다. 한 잔. 오이 위에다가 재료를 하나씩 올려주면 됩니다. 깔끔하죠? 한 잔 하고 한 입. 와, 맛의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. 식감도 너무 좋고. 여러분도 한 입 어떠세요? 계속 먹는데도 양이 참 많습니다. 그렇다고 무겁지도 않고 가볍게 먹기 딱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